깜봉이가 털을 깎고서 최고 인기 강아지였는데.
인기 멍뭉이였는데 지금. 깜봉아! 깜봉!
깜봉이가 왜 인기가 없어?
괜찮아, 엄마랑 놀자.
깜봉이가 왜?
깜봉 외로워. 친구가 안 생겨. 아, 친구 생겼어.
어.
꼬리 똑같네. 지금 친구 생겼어.
<laughs>
그래, 친구 됐어. 깜봉이.
털을 자른 이후로.
쟤는 첫째 깜봉이에요. 얘가 둘째. 아, 봉순이.
아파! 아! 살살 물어, 씨. 야, 꼬맹이. 꼬맹이. 쉬지 못했잖아, 깜봉 오빠가. 응? 너 때문에 하루 종일 못 쉬었어. 또 괴롭히러 가네, 저거. 애가 하루 종일 괴롭혀가지고, 우리 깜봉이가 힘들어가지고 지금 못 가게 해야 돼. 응? 알았어, 이거 물어. 자, 이거 물어. 우리 깜봉이는 하루 눈을 못 떼네. 애가 어디 갈까봐.
찢지마.
왜 그래?
변비가 걸려서 변비약 먹었는데 지금 설사를 4번 했어. 목이 탄다.
깜봉이가 눈을 못 떼. 동생한테. 행이야 동생 봐봐, 지금 봐봐. 행이야 동생 어디 갈까봐 지금 피곤한데도 계속 쳐다보고 있어. 얘가 저쪽으로 가면 따라가.
진짜?
시야 밖으로 나가면. 내 배 위에 올려놔야.
나 진짜 죽겠다.
<laughs> 평화로운 일상입니다.
깜봉아, 엄마, 죽겠다, 엄마. 내 개인적인 생각으로 또 나올 것 같아, 지금.
깜봉아.
또 꾸럭꾸럭거리고 있어. 씨. 아! 오!
우리 깜봉이 예뻐요. 깜봉아. 알았어, 귀찮게 안 할게. 알았어, 귀찮게 안 할게.
제가 화가 난 것 같아요, 깜봉이가. 놀자고. 응. 귀요미들.
아이고.
아유, 조그만 게 아주 그냥 잘 덤벼들어, 얘도. 약간 깜봉이 본때를 보여주면 이놈 새끼야. 내가 너 때문에 쉬고 싶은데 못 쉬고.
그래, 기왕 이렇게 된 거, 너.
이렇게 너 한번 지칠 때까지 한번 놀아보자. 약간 딱 그거 같아. 아까 자고 싶은데 얘 때문에 못 잤잖아. 신경 쓴다고.
그리고 깜봉이 지도 애긴데 얘 오더니 지가 어른 된 줄 알고 어디 가나 막 빼꼼히 쳐다보고.
맞아, 계속 쳐다보고 얘 가는 족족 사라질까봐 또 막 왔다 갔다 하고. 졸려 죽겠는데 잠도 못 자고 얘가 깜봉이 살짝 열받았어.
음.
약 올렸어.
<laughs>
조그만 해도 아주 성격이 떡잎이 장난 아니야. 얘도 아주 좀 크면은 아주 얘 나한테 점점 온다.
잘 구해줘.
조금 뭘 지도 못하겠으면
<laughs> 넘어뜨리기.
역시
예전에 내가 깜봉이한테 하던 건데.
아, 어쩜 이렇게 잘 놀아. 아유, 야, 얘들 하지마. 약 올랐어 지금. 아이고 약 올라.
지가 리트리버 형들 괴롭힌 놀리는 거 생각해야지. 똥개 두 마리와 함께하는 복어의 민박. 복어의 민박에는 복어와 세 마리의 동물들이 있습니다. 개 두 마리에 수달 한 마리가 살지요.
아, 이렇게
그러니까 어떻게 개가 이럴 수가 있지? 책임감이 쩔어가지고 졸린데도 얘가 어디 갈까봐 그것 때문에 걱정해가지고 빼꼼히
계속 쳐다보고 이 상태로 계속 쳐다보고.
안 진다. 조그만 놈이. 이쯤 되면 꼬리 내려야 되는데 지 끝까지 싸워.
야! 그만!
아니야, 하지마. 얌전하게 놀게요.
얘 한번 혼내야지. 안 그러면 좀 심해졌어.
얌전하게 놀게요. 근데 쬐깐한 놈이 앉아. 질라고를 안 해.
야!
이게 먹을라 그래.
형한테 왜 그래? 아! 형한테 살살해. 깜봉아.
<laughs> 혼나는 거 아나 봐, 찌깐이도. 찌깐한 놈도.
야, 봉순이. 너도 형한테 까불지 마. 아니, 오빠한테, 어? 봉순이. 오빠한테 까불지 마. 어? 깜봉, 저리 가. 너도. 봉순이. 너도 그러면 안 돼.
내가 졌다. <laughs> 그러니까 깜봉이도 가만히 있어. <laughs> 에휴, 저걸 어떻게 할 수도 없고, 씨.
그러니까, 아유, 짜증나.
에휴, 에휴, 열받아.
이거 약간.
저걸 그냥.
조금해서 어떻게 할 수도 없고, 약간. 봉아. 일로 와.
지가 또 건들잖아, 봐봐.
왜 이렇게 약올라 해? 동생이야.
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지금 둘 다 놀고 싶어. 잠자리. 감봉아, 감봉. 아이고. <laughs> 오늘 고생했어. 저 조그만 놈이, 그래서 혼내지도 못하고. <laughs> 찌깐한 개야. 깜봉이야 진짜 크다, 이렇게 있으니까. 너 몸통만 해. 얘도 애긴데.